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와쿠와쿠 세븐입니다. 자, 이 게임은 이제 천구백구십육 년도 선소프트 회사에서 출시된 대전격투 게임이죠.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하는데, 이제 예전에 했었던, 어, 그런 생각이 나서 오랜만에 한번 플레이해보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이 게임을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캐릭터가 아까 전에 나 처음, 맨 처음에 나왔던 아리나라는 캐릭터일 텐데, 참고로 중학생입니다. 좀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마룬이라고, 토토로라고 또 많이 불렸죠. 친구들을 사용을 합니다. 좀 서론이 길었네요. 이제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는 최고 난이도로, 캐릭터는 마루룬으로 할게요. 마루룬. 어렸을 때는 토토로라고 많이 불렸는데, 그죠? 많이 난이도 쉬우니까 그냥 해주면 됩니다. 지금 본인은 저 폴리탱크, 경찰 탱크죠. 어릴 때 저 폴리탱크가 정말 잡기 힘들었는데 다행히 일 스테이지 나와주네요. 아리나, 이 스테이지 아리나가 나왔습니다. 아리나라는 캐릭터도 대부분의 이 게임을 하게 만든 히로인 중에 하나죠. 캐릭터가 이쁘게 잘 뽑혀가지고. 저게 귀인지 머리카락인지 모르겠네. 귀인가 머리카락인가. 아무튼 아, 슬래시. 이 친구가 나중에 좀 난이도가 높게 나올 때 나오면은 어렵거든요. 초반에 나와줬네요. 상당히 거슬립니다, 이 친구. 하는 막 순간이동하면서 막 후방 노리고, 기는 채울 때마다 이제 슈퍼라고 변신을 하면서 좀 까다롭게 하는 친구입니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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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자, 마로누는 기본적으로 특수잡기랑 기본잡기 이 두 개를 이용해서 날린 다음에 필살기를 써주는 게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좀 붙어서 어, 스턴 걸렸네. 아, 야야야야, 필살기만 하루 종일 쓰냐. 아, 늦었네. 아니, 나도 필살기 썼다고. 아, 졌다. 보너스 쿤한테 지는 거 처음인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콤보는 약손이랑 서서 강손으로 연결해주면 됩니다. 이 강발 성능이 좋아서 점프하는 애들 끊는 것도 좋아요. 대공 끊는 것도 뭐 이런 식으로 다운 성능도 갖고 있어서 타이밍 봐서 필살기 넣어주는 것도 심리전 하시고. 어... 점프하면 안 돼. 내 대공에 맞고 말아. 어, 야, 야, 잠깐만.
어, 야, 이게 안 맞아? 아, 평타 한 대 더 때렸다가 괜히 한 대 더 맞았네? 그냥 무지성 필살기 날리면 뭐 맞아주는 게 컴퓨터이기 때문에. 아, 진짜 약올라. 여기도 저러고 있으니까. 얘가 점프가 좀 길어서 원래 필살기 잘 안 맞거든요. 근데 맞아주죠? 점프를 이렇게 피하면 되는데 이거. 안돼, 피 빨려. 저거 맞으면 이제 피, 체력을 채우면 되고. 아니, 이게 맞아? 적당해야지. 치. 아유, 진짜. 그래도 나는 기를 많이 채웠다. 이건 커트. 뒤로 넘기고 필살기. 컴퓨터 국룰 콤보. 어, 야.
하나 채우고 필살기. 거리 조절하다가 <clears throat> 붙으면 날린 다음에 필살기. 톡톡톡톡 톡. 오케이, 마무리. 자, 보스전. 아. 자, 보스전입니다. 파이널 스테이지. 어, 참고로 이 게임의 스토리는 이제 각 지역마다 음, 선택받은 일곱 명의 사람한테 <clears throat> 어, 무지개 색깔의 구지, 어, 구슬을 가지고 있어요. 그 구슬을, 어, 대전해서 이긴 다음에 일곱 개를 모아서 여기 원판에다 꽂으면은 소원을 들어주는 그런 스토리입니다. 이게 제가 들어보니까 드래곤볼을 약간 따라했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 원래는 작았는데 어, 이 보스가 크니까 요정이 키워주는 싸우라고 <laughs> 반격기도 있고 조심할 게 많습니다. 최대한 막아주다가 막는 게 좀 중요해요. 아이고, 큰일났다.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돼. 아이고, 아이고, 반격기. 아유, 잡았다. 어휴. 반격기 맞으면 여섯 대 맞으면 확정 스턴이라서 이제 절명 콤보 들어가거든요. 가라. 한 대 더 맞을래? 오케이. <laughs> 날먹. 저 페르난데스 보스가 진짜 개사기거든요. 사기 이런 게. 다행히 이겼네요. 이렇게 해서 요정이 소원을 들어준다고 합니다.
뭐, 그래서 마루룬이 어, 이렇게 아이를 집어들죠. 이 아이의 소원을 들어달라는 그런 모습. 눈 초롱초롱한 거 봐. 요정이 소원을 들어줍니다. 뭐, 뭐 주문을 외우죠? 이제 부모님인 것 같아요. 머리 색깔 똑같은 거 보니까 아버지인 것 같고 어머니. 아마 길을 잃어버린 게 아닌가. 미아인 것 같아요. 미아인 아이를 마루룬이 찾아줬다. 근데 부모님이 얘를 보더니 이게 뭐야 하면서 괴물 취급을 하는 그런 엔딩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 와쿠와쿠 세븐 원코인 엔딩까지 봤네요. 추가적으로 보고 싶은 게임 있으시면은 댓글로 적어주세요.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찾아서 원코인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